2012년 남양주시 그린농업대학 및 경영대학원 입학식이 3월 5일 농업기술센터 3층 강당에서 열렸습니다. 신입생과 졸업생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과보고와 교표 수여에 이어 입학식사와 환영사가 있었습니다. 이석우 그린농업대학 학장은 대학 및 대학원 입학을 축하하며 도시농업의 개척자이자 선구자가 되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그린농업대학과 경영대학원은 대학과정 4개 과정과 대학원 2개 과정으로 나누어 구성됐습니다. 교수와 연구원, 독농가 등 전문가를 강사로 초청하여 학과 특성에 맞는 다양한 커리큘럼을 마련했습니다. 또한 출석 및 성적 우수자에게 해외 연수 기회를 부여하고 졸업자에게는 정부 보조사업 및 시범사업 선정 시 가산점을 부여하는 등 재학생과 졸업생에게 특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날 입학식 후에는 기념특강이 있었습니다. 강의는 경기대학교 장대성 교수가 맡아 한국농업의 글로벌 경영이라는 주제로 강연했습니다. 그린농업대학에 입학한 남양주 시민들이 다양한 강의에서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. 쾌티비 조근입니다.